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페이스리프트 GLS 마이바흐 body kit을 찾은 김에 순정 제품을 한번 살펴봤어요. 해외에는 마이바흐가 많이 풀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5인승 시트를 한번 찾아보는데 또 바로 다음 차량이 4인승 시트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두 개의 물건을 한번 비교해가지고 5인승에서 4인승으로 튜닝을 하면 얼마나 나올까 한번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우선 마이바흐에서 마이바흐로 튜닝 되는 거여서 뭐 외관이 크게 바뀌거나 하진 않으니까 요거는 외관 튜닝은 패스를 하고요. 네, 이런 디테일들이 있지만 이런 거는 전부 패스를 하고 실내만 한번 살펴볼게요. 4인승 차량은 이렇게 냉장고로 향하는 그 보관함 뚜껑 있죠. 그런 것도 있고 이렇게 무선 충전기까지 지원되는 거치대까지 보이는 조금 옵션이 많은 듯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4인승 시트 트렁크를 보면은 이렇게 냉장고가 보이죠. 5인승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5인승 거는 이렇게 냉장고 빠져 있어요. 이 옵션도 차이가 좀 있긴 하겠죠. 그래서 냉장고까지 한번 포함해서 살펴봤어요. 옵션이 대부분 겹치지만 5인승에서 4인승으로 튜닝하는 데 필요한 부품만 조회를 해봤는데요. 이 부품 비용만 약 4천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튜닝하기에는 가성비가 굉장히 안 좋겠죠. 네, 그래서 추천드릴 작업은 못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요거는 싸제 제품으로는 많이 튜닝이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싸제 제품을 좀 추천드리고 싶네요. 뭐 외관 튜닝을 원하신다면 실내까지 완벽하게 하지 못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반 GLS 580에서 마이바흐 튜닝을 할 때는 실내까지는 완벽하게 튜닝하기에는 조금 부담된다고 볼 수 있고, 만약에 이제 조금 더 완벽한 느낌으로 하고 싶다면은 뭐 GLS 63 스타일도 추천드립니다. 요거는 뭐 휠에다가 agility 버튼을 달면은 뭐 얼추 비슷하잖아요. 거기다 뭐 카본 트림도 있을 수 있고 휠은 뭐 디자인이 거의 동일하게 나오니까 이런 디자인으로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알아봤는데 뭐 추천드릴 작업은 못 되는 것 같네요. 그래서 짧게 마무리를 해볼게요. 끝.